오, 좋다.
I am 발드?
I am birthday.
오케이. 감사합니다.
안 돼. 저 힐해주면 안 돼. 저, 저 뽕, 뽕은 저, 저한테 주세요.
아, 힐 주지 말고 뽕 주세요, 그러면.
저한테. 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, 히, 힐은 줘도 되는데, 뽕은 저한테 줘요.
그거면 돼요. 그거면 돼요.
뽕은 저한테 줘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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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저건, 저, 아니, 저거 뽕이 아까워, 씨. 봐봐, 이.
Hello, how are you?
크루세이더는 굳건한 슈
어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.
동물개, 동물개.
Help me!
아니, 그냥 한 군데만 막아, 이 야!
아니, 아니, 빨리 돌리면 다 막을 수 있을지도 모르잖아.
아니, 뭐, 개소리야, 씨.
아, 호구님 제가 십 원 보여드릴게요. 따라하세요, 아시겠죠? 이렇게 하는 거예요.
그래, 그냥, 그냥 평범하게 죽는 게 너의 할 일이다.
아, 나 궁 쓰고 죽었는데?
영광스러운 죽음.
오!
오, 뭐야. 아, 뭐, 아, 나 뭐야.
이게 나야.
아나님 힐 주면, 아나님 힐 주면 제가 뽀뽀해드릴게요.
아씨, 아, 저거 어디
감사합니다. 간다!
영광스러운 죽음으로.
아, 이제 버려도 돼.
뽕 줬어야지!
아니지, 뭔 뽕을 줘, 이.
아나님 뒤에, 아나님 뒤에, 뽕 주세요, 뽕 주세요, 뽕 주세요, 뽕 주세요, 뽕 주세요.
뭐 하는 거야? 야!
맞나?
아니야? 나이스.
오, 망치 박는 소리?
바람이 아주 상쾌하구만.
<laughs> 저 미친놈 진짜. 아니, 빠꾸가 없냐?
아, 걸리적거릴 뿐입니다.
어, 잠깐, 이거, 이건, 이건 좀 예상치 못한 전개인데? 어, 뭐야, 이건, 이건 예상했어.
컷. 아.
<laughs>
야, 이 새끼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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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어디가? 너 자리야 끌고 가자.
어, 한 명 더 잡음. 한 명 잡으러 가지.
자리야, 아, 또 혼자 갔어? 나이스.
나이스.
아, 힐 케어 완전 지렸다. 캐리.
아이, 감사합니다.
개. 넌 논개밖에 안 했잖아.
어? 아니, 이게 아닌데?
당연하지.
와. 와.
이거지.
나이스. 와, 환경, 환경요소 처치 육 회 보여요?